안녕하세요, 길코치입니다. 네, 오늘은 네, 제가 일하고 있는 광교 엠엠에이에서 이제 촬영을 할 건데요. 며칠 전에 그 존 존스, 그 존 존스가 미오치치를 아주 깔끔하게 잡아냈는데 존 존스가 보여준 미쳐버린 takedown이 하나 나왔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이 장면인데요. 이 장면에서 존 존스가 어떻게 한 건지 한번 시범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상태에서 우리 미오치치가 앞에 있었고 존 존스가 미오치치를 케이지로 밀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미 미오치치는 좀 뭔가 존 존스의 타격에 굉장히 좀 쫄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빡, 빡, 빡. 되게 이렇게 가드가 움츠러져 있었고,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제 존 존스는 oblique kick을 해요. 빡! 원래였으면 이런 식으로 oblique kick이 제대로 들어갔을 텐데 미오치치가 이런 식으로 막아주느라 빗나갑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보통 이렇게 빗나갔으면 하나, 오, 빠르게 뺀다거나 이렇게 됐을 텐데 존 존스는 천재예요. 그 유도 기술 중에 이제 밭다리 걸기, 깊게 들어가서 상체를 밀어주면서 하체는 툭 걸어주는 이런 밭다리 걸기를 순간적으로 해냅니다. 자, 하나, 오, 바로 둘, 여기까지. 자, 반대쪽에서 보여드리면, 어, 빗나갔어요. 자, 이 상황에서 뭔가 더 하려고 하지 않고 그대로 툭, 어, 이런 식으로 takedown을 연결하는 이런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줬어요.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면 deep kick이랑 전혀 다른 이 takedown 기술이랑 이 두 가지가 combination이 된 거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이거를 특히나 타이틀 매치에서 심지어 세계 챔피언이었던 그런 남자한테 순간적으로 쓰기는 진짜 누구도 힘들었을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이 고평가하고 있는 그런 무브먼트 중에 하나였고, 어, 이런 기술들을 이제 존 존스가 얼마나 더 자주 보여줄지 그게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 아스피날이랑 안 붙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<laughs> 하여튼 오늘 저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뭐 다른 궁금한 기술들이나 아니면 이런 무브먼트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저는 지금까지 타격코치 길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타격의 기본이 무엇일까요? 타격의 기본이라는 것은 큰 범주로 말씀을 드리자면, 자, 이런 식으로 움직였을 때도 원래 자세로 돌아오는 거, 원래 기본 자세로 돌아오는 게 타격의 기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아직 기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기술, 이 기술을 정석적으로 어떻게 한다면 좀 정석적으로 이렇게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기본 동작들을 조금 더 정석적으로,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클래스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번 기초탄탄 타격 기초 다지기 클래스는 타격 기본에 대해서 한 번도 배워보지 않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나는 엠엠에이를 배우고 있는데 타격 기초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듣고 싶으신 분들, 아니면 한 번도 배워보지 않은 왕초보자분들, 이런 분들 다 상관없습니다. 이런 분들은 이번 클래스에 오셔가지고 타격 기초 탄탄 클래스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주 일요일 저녁 여섯 시에 타격코치 길코치 스마트 스토어에서 뵙겠습니다.